양희은 조중문 러브스토리. 가수 양희은과 남편 조중문의 결혼 생활은 참 묘합니다. 두 사람의 사랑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것 같네요. 불꽃 같은 사랑부터 은은한 황혼빛 같은 사랑까지 첫 만남에서 불과 3주 만에 결혼을 결심했고 또 묘하게 둘이 한 번씩 불치병을 앓게 되지만 서로를 버리지 않았고 평생을 서로를 위해 주고 의지하면서 같이 늙어갑니다. 두 사람을 보면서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를 어렴풋이 알 것 같습니다. 양희은은 1952년 8월 13일 서울에서 태어납니다. 올해 나이가 64살이죠. 서울 재동초등학교, 경기여자중학교, 경기여자고등학교, 서강대학교 사학과. 1971년 노래 아침 이슬로 데뷔. 이후 아름다운 것들, 들길을 따라서, 하얀 목련, 한계령, 그해 겨울 일곱송이 수선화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내게 됩니다. 양희은이 어릴 적의 집안은 유복했습니다. 아버지가 서북청년사건 때 진남포에서 단신 남하한 양정길이었는데 육사 사기 포병장교를 거쳐 미국 유학까지 다녀온 엘리트였고 어머니 윤순모는 서울예대 성악과 출신의 디자이너였습니다. 또한 양희은은 청소년 시절에 서울 YMCA가 운영하던 청소년 쉼터 청개구리를 다녔는데 거기서 양희은의 음악 인생에 중대한 영향을 준 김민기를 만났습니다. 양희경의 아버지는 육군 대령이었으나 39세의 나이에 돌아가시며 집안이 기울어서 대학 시절 밥은 물론 교통비조차 없어서 걸어 다녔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해 노래를 해야 했고 무대에 올려달라고 송창식에게 부탁을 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송창식은 자신이 노래 부르던 명동의 맥주집에 양희은을 데리고 가서 공연 시간 중 10분을 떼주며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던 양희은은 송창식이 추천한 최초의 사람이라고 하는데 1971년 9월에 첫 정규 앨범 양희은 고운 노래 모음을 냈습니다. 여기에 수록된 김민기의 아침 이슬과 새노야 새노야는 양희은의 대표곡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침 이슬 이 금지곡이 되면서 다른 노래들도 덩달아서 금지곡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1981년 한국을 떠나서 1년 정도 미국과 유럽 등을 여행하고 돌아왔다. 양희은은 3자매 중에서 장녀였고 여동생이 바로 유명 배우 양희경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외도를 하고 새엄마가 들어오게 되면서 양희은은 아버지에 대한 원망을 가슴속에 품습니다. 그 후 양희은이 13살 무렵 아버지가 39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뜨고 가세가 기울게 되죠. 양희은의 친모가 가장 역할을 하는데 어린 양희은 역시 맏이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19살 때부터 직업 가수의 일을 시작합니다. 양희은이 송창식에게 일자리를 부탁했고 송창식은 명동의 맥주집에서 자신의 공연 시간 중 일부를 떼어주어서 어린 양희은이 돈을 벌 수 있게 해준 것이죠.
양희은의 성격은 어릴 적부터 강직했습니다. 선배 가수 조영남이 이런 평가를 할 정도였죠. 조영남, 양희은은 무경우의 천적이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어떤 무경우가 발견되면 그녀는 즉시 독립투사형 훈육주임으로 돌변한다. 그리고 싸워서라도 시시비비를 가린다. 그러나 후배들을 다독거릴 때는 천하에 싹싹 상냥무쌍한 큰언니가 된다. 이런 양희은의 성격 때문인지 송은이나 박미선 등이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선배로 양희은을 꼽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20대의 양희은은 공부하면서 돈을 벌어야 했기에 대학 졸업하기까지 8년이 걸립니다. 그렇게 양희은은 집안의 빚을 갚기 위하여 자신의 20대를 다 바치는데 30대가 되자 큰 병에 걸립니다. 양희은 20대에 집안 빚 갚고 두 동생을 대학 보내고 시집가는 것까지 보느라 내 손으로 월급을 만져본 기억이 없다. 힘들어서 빨리 서른이 되고 싶었는데 병이 찾아왔었다. 바로 난소암이었습니다. 양희은 1982년 여름에 첫 번째 수술을 했어요. 당시 수술을 집도했던 의사 선생님께서는 예상했던 것보다 몇 배 긴 시간을 들였어요. 여성 호르몬과 목소리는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면서 한쪽 난소만이라도 남겨놓으려고 애를 쓰셨던 거죠. 시한부 3개월이라는 판정을 받았던 양희은이지만 동생과 식구들의 정성어린 간호로 병을 치료하는데 성공합니다. 다시 가수로 복귀한 양희은은 우연히 1987년 뉴욕의 한 교회에서 성경 공부를 하다가 조중문을 만나게 됩니다. 당시 양희은은 36살, 조중문은 39살이었죠. 양희은 남편 조중문 직업 사업가. 정확하게는 미국 맨하튼에서 직원 18명이 일하는 대형 슈퍼마켓 사장, 양희은 신랑. 조중문 고기 드실래요? 양희은 저 고기 별로 안 좋아해요. 양희은은 그러면서도 조중문을 따라 식당에 갑니다. 그리고 고기 7인분을 먹게 되죠. 그러자 조중문이 놀라서 말합니다. 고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시더니. 양희은 고기를 안 좋아한다고 했지. 많이 못 먹는다고는 안 했잖아요. 이에 조중문은 양희은의 솔직 당당한 매력에 반하게 됩니다. 사실 양희은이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도 맞고 대식가인 것도 맞는 말이죠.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네요. 양희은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도 내숭 같은 것은 떨지 않는 성격이라는 사실과 조중문의 미적 취향이 여자의 외모가 아니라 성격이나 당당한 태도라는 것이죠. 결국 둘은 첫 만남 후에 불과 3주 만에 결혼을 결정하는 다소 성급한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이미 첫 만남부터 서로의 매력에 깊이 빠져든 둘은 이후 평생을 같이하는 동반자가 되죠. 결혼 이후 양희은은 미국에서 평범한 주부 생활을 합니다. 조중문이 자신이 운영하는 슈퍼에서도 양희은이 절대 일하지 못하게 한 것이죠. 조중문 결혼하기 전까지 집사람이 쉬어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결혼과 동시에 집사람이 일에서 좀 풀려났으면 싶었어요. 일을 잊고 집에서 살림만 하기를 바랐던 것인데 오히려 집사람에겐 그게 불만이더라고요.
아내에 대한 조중문의 마음 씀씀이가 느껴지네요. 그렇게 신혼생활을 보내던 양희은은 다시 난소암이 재발하고 맙니다. 5년 전에 한쪽을 남겨두었던 자궁 쪽에도 문제가 생긴 것이고 양희은은 결국 불임이 되고 맙니다. 양희은이 남편에게 많이 미안했을 것 같네요. 양희은 남편은 쿨하게 그냥 살면 되지 이렇게 말해줬다. 참 고마웠다. 자녀도 없는 미국 생활은 많이 권태롭고 양희은의 몸 안에는 가수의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조중문은 아내를 위해서 1993년 미국에서의 사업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귀국합니다. 평범한 가정주부로 지내던 양희은이 다시 가수로 복귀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한국에서 행복하게 살던 중 이번에는 조중문에게 병마가 찾아옵니다. 양희은 어느 날 남편이 차 시동이 안 걸린다더라. 손목도 못 움직이는 상태가 시작이었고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왔다. 남편의 류마티스는 갈수록 심해졌으나 약도 맞지 않아 부작용에 시달리며 통증이 지독해 잠을 못 잤다. 양희은 처음으로 내가 일을 그만두고 남편을 간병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 내가 대신 아파줄 수도 살아줄 수도 없었다. 인간의 한계를 느꼈다. 서로를 대신해서 아파하고 싶은 마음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만 있는 감정이죠. 양희은 남편이 통증으로 잠을 설치는 것은 다반사고 아주 짧은 거리를 걸어가는데도 어기적거리고 너무 힘들어했어요. 밥숟가락을 들어올리면서도 진땀을 흘렸고 승용차에 겨우 앉아 키를 꽂은 다음에도 손목이 아파서 키를 비틀지 못해 시동을 걸 수 없었어요. 혼자서 치약을 짜지 못해 제가 아침마다 칫솔에 치약을 짜놓아야 할 정도였어요. 다행히 관절염의 권위자 재미교포 의사 김문호를 만난 후 조중문의 류머티즘 증세는 크게 호전이 됩니다. 혼자 걸을 수 있고 혼자 변기에도 앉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양희은 남편 조중문 병세 치료 방법벌의 독에서 추출한 생약으로 류머티스나 퇴행성 관절염 치료. 불과 3주 만에 결혼 결정을 했을 만큼 불꽃 같은 사랑이었는데 그 불꽃이 인생의 황혼기까지 은은하게 타오르는 지속적인 불꽃이네요. 평범한 사람 같으면 진작에 이혼했을 텐데 둘은 같이 고난을 이겨냅니다. 비록 둘 사이에 자녀는 없지만 누구보다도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인생의 동반자란 양희은 조중문 부부가 아닐까 하네요. 양희은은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돌이켜보면서 남편에 대한 소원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39살에 돌아가셨다. 지금 생각해보니 어린 나이다. 이 남자에게 바라는 건 끝까지 함께 가는 거다. 나중에 35주년 기념 음반에 당신만 있어준다면은 그래서 나온 노래다. 그러다 보니 삶의 가치, 결혼 이 남자의 의미를 돌아보게 됐다. 평소 남편을 사랑하는 양희은이지만 남편의 병환으로 다시 한번 배우자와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네요. 꼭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양희은은 늙음하게 아버지의 외도를 용서하게 됩니다. 아버지 나이를 넘기고 나서부터는 39의 남자를 보면 예사로 보이질 않아요.
아버지는 저때 돌아가셨는데 너무나 어린 남자더라고요. 진짜 철없이 딴 여자를 좋아할 수도 있고 곁눈질할 수도 있고 그런 어린 남자더라고요. 이런 사람에 대한 이해 때문인지 양희은의 노래에는 인생이 담겨있는 것 같습니다. 양희은 조중문 러브스토리.